자, 논리 이백이십사 페이지 이십삼 번 요약 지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문제. 여러분, 요약 문제 어떻게 가요? 그렇죠. 요약문 나와 있는 이 부분부터 보시는 겁니다. 자, while 나왔어요. 그러면 콤마까지 나와 있는 얘기 앞뒤가 정반대다 보셔야 되겠고요. 자, 미국에서 요리가 줄었습니다. 자, 요리, 어떠한 요리가 줄었어요. 그러는 반면에, 자, 무시되어져 온 게 있습니다. 사람들이 제대로 보지 않은 게 있어요. 뭐냐면, 자, 그들이 어디에서 자, 서비스를 제공하는지는 상관없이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자, 이때 cooks는 요리사입니다. 일단 요리사들은 음식을 제공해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요. 몇 세대 동안에. 자, 그러면 요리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요리사들이라고 하고 그 요리사가 자, 빈칸된 요리사인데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예요? 경험이 있다. 아니면 고용되어 있다. 자, underpaid? 어, 뭐 이거 돈을 적게 받는다. 뭐 지금 여기서는 판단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러한 요리가 줄었으나, 자, 이러한 요리가 줄었죠. 하지만 요리사는 늘었다. 요리사는 꾸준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자, 집에서 직접 요리하는 거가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럼 직접 요리한다. 자, 스스로 요리한다. Self cooking. 아니면 여러분들, 자, domestic, 집안에서 요리하는 거. 그러니까 주인이 스스로 요리하는 건 줄었어요. 맞죠? 그러면 이 위에 두 부분, 하나, 둘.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이 글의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끌어낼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At the peak, at the top이죠. 최고점에 이뤘을 때 거의 이백만 명 정도의 집에서 일하는 일꾼들이 자, 고용되었었네요. 미국의 가정에서요. 아, 그러면 여기 나왔습니다. 와, 미국에서는 가정에서 일하는 요리사들이 상당히 많다. 최고점에는 이백만 명까지 갔다. 이게 이제 글 후반부에 나와 있는 핵심의 내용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골라서 넣을 수 있는 단어가 하나 나왔네요. 뭐 된 사람들이에요? Employed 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hired가 들어가야 되는 거. 어? 네, 바로 끝날 수 있겠네요. 뒤어서 보겠습니다. 인류학자 에이미 큐백은 지적했습니다. 이 집에서 요리하는 것에 아주 이상적인 생각들이 지속적으로 무시해왔습니다. 아, 무시했네요. 집에서 요리한다는 그 생각 때문에 무시해버린 거예요. 이 돈 받고 일한 요리사들이 수세기 동안 그들의 수십 년간에 이분들이 처음에 집에서도 일을 했고 그리고 나서 상업적인 여러 가지 가게에서 일을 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이러한 요리들이 가능해지게 만들 수 있도록 상당히 오랫동안 노력하셨는데 그 노력을 무시해왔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선 paid 나왔고요. 자, 그러면 이건 고용된 요리사, 즉 집주인이 아닌 거죠.
자, 이 요리는 그럼 누가 요리하는 거예요? 집주인이 하는 요리. 전 반대로 가셔야죠. 자, 그러면 정답은 아, 이 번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집에서 직접 주인이 스스로 요리하는 거 사라, 사라졌지만 그 주인을 위해서 주인의 밥을 차려주는 요리사들의 증가는 상당히 지속되었었고 그 수는 상당히 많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초반에 주제 한번 볼까요? 자, 초반 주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십구 세기의 식습관을 개혁하는 사람들, reformer, 개혁가들이 걱정했어요. 어, 우리가 had stopped죠. 자, 우리들 자신만의 빵을 굽는 것, 즉, 빵 구워 먹는 것 자체에 대해서 십구 세기는 걱정했었는데, 오늘날의 food, 음식 구원론자들, evangelist 구원론자들, 굳이 알 필요 없어요. 앞에 나와 있는 뭐 reformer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식 구원론자들은 걱정합니다. 우리가 아예 음식하는 것 자체를 그만두게 되었다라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 while, whereas 동의어가 되겠고요. while과 whereas 뒤에 나온 부분, 글 초반에서 뒤에 나온 부분이 글의 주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리가 줄고 있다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게 되겠죠. 사실입니다. 가족들이 밖에서 외식을 과거보다 더 많이 하는 거 사실이에요. 그리고 여성들이 덜 시간을 요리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언제보다요? 여성들이 몇십 년 전에 했던 것보다요. 자, 요리가 줄고 있다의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자, 이유 뭡니까? 일 번 외식과 자, 이 번 요리 시간이 준다. 자, 하지만 너무나 과도하게 단순화된 비교입니다. 오늘날의 집들과 그다음에 과거 수십 년 전의 가정들을 너무나 단순하게 비교해 버리는 것은 자, 우리가 이 사실을 알게 돼야 하는데 이 사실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을 실패하게 됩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못 보게 됩니다. 단순하게 비교해 버리면요. 미국 사람들은 오랫동안 자, 다른 사람들의 노동에 의존하며 살아왔습니다. 저녁을 먹기 위해서요. 그들의 식탁 위해서. 즉, 미국 사람들 집에서 스스로 요리를 할 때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집에서 요리하는 요리사를 고용해 왔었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가난한 백인 여성 아니면 유색인종의 가난한 여성들께서요, 많은 사람들의 뭐를 해줬어요? 음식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백 년 전에요. 마치 뭐처럼요? 자, 그들이 오늘날에도 그러는 것처럼. 그럼 미국에 있는 많은 가정들에서 어느 정도 돈이 있고 삶이 윤택하게 이루어지는 사람들 가정에는 그들을 위해서 밥을 하는 요리사들이 유색인종이나 아니면 가난한 백인들로서 존재하는 현상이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요, 이 차이, 어떤 차이예요? 이러한 여성들이 과거에 집안에서 일했던 것, 뭐로써요? 집안에서 일하는 지방 노동자로서 고용받, 고용되어서 돈 받고 일했던 것. 자, 뭐다? 차이는 뭐다? 레스토랑이 아니라 과거에는 집에서 돈 받고 일했던 겁니다. 근데 현재는 돈을 받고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뒤 부분에서 자, 이렇게 과거에 집에서 일하셨던 집안 요리사분들의 최고 숫자는 이백만 명까지 갔었다고 합니다. 그럼 과거에서는 집에서 요리하셨으나 지금 현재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레스토랑 같은 곳에서 많은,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고용된 상태에서 요리사의 업무를 수행하고 계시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어휘 정리와 내용 정리 부탁드립니다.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자, 미국 요리 감소하지만 그 요리는 집주인이 아닌 고용된 요리사에 의해서 대체되고 있다의 내용이었습니다.